자, 엑스맥스 충전하는 방법인데, 자, 이거 보시면은요, 8000mm, 8800mm가 엄청나게 그 충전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충전기를 두 개를 드리는 콤보 세트으로 이제 구매하셨죠. 135 버전으로 135원짜리 버전이 있는데요. 얘가 아쉽게도 배터리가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미국에서 나온 잭이 트렉스타 잭인가 비교해서 이 안에 미니 알스카이 미니 B6 미니에는 잭이 없어요. 큰일 났죠? 그렇지만은 당황하지 말고 여기 보시면 잭을 드릴 거예요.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잭을 드려서 이 잭을 이렇게 이용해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어떤 시간에 먼저 하나만 해볼게요. 파워 서플라이 먼저 연결해 볼게요. 파워 서플라이 좀 정리가 안 됐지만 일단 여러분 잘 정리하세요. 잘 좀 보시고. 자, 지금 충전하는 방법은 알씨스카이 미니예요. 미니. 자, 미니. 자, 이걸 뜯어서 이제 이거 뜯고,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옆에 뜯고, 예. 좀 있어 보여야 되니까 좀 잘 붙이고. 파워 서플라이가 있어요. 이 파워 서플라이는 <clears throat> 5A짜리인데 이 충전기는 또 6A를 충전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6A를 설정해더라도 5A밖에 안 됩니다. 왜냐? 이 명호전자가 5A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 충전기 회사 파워 서플라이 회사인데 얘는 파워 서플라이 회사 중에서는 좀 고장이 좀 안 나는 좀 제품이에요. 자, 얘네들 꽂아서, 자, 모든 충전기 여러 가지인데 얘는 5A짜리 파워 서플라이기 때문에 5A짜리 파워 서플라이는 5A입니다. 자, 혜님도 파워 서플라이 줘보세요. 자, 이렇게 꽂으면 되겠죠? 자, 얘도 스탠바이 해주시고요. 저는 이제 이 충전할 거고 혜님은 이제 이 충전할 거예요. 자, 얘는 전선이 짧으니까 좀 길게 좀 할게요. 길게, 길게, 길게 뽑습니다. 똑같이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얘를 길어야 되겠다. 그쵸? 자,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내장형으로 돼 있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돼 있는 충전기 있는데 얘는 그 우리나라 특성상 <clears throat> 다이렉트로 돼 있는 거는 이제 인증 허가를 못 받고 되게 비싸대요. 비용도 많이 그래서 따로따로 사야 돼요. 자, 얘를 꽂습니다. 자, 꽂기 쫑. 자, 얘도 꽂으세요. 꽂았죠? 이렇게 파워 서플라이 옆으로 빠집니다. 파워 서플라이 빠지고 오직 충전기만 가지고 할게요. 자, 잘 직각을 잘 잡아주고 각을 잘 잡아주고 각. 네, 충전 각. 자, 이 잭 있죠? 이 잭.
네.
이 잭 어디 있죠? 그거 찾으셔야 되나? 거기 있나? 이 잭 있죠? 아, 그 새로 뜯어야 돼. 비닐봉지 제 거 말고 형님 거. 네. 아, 그쵸. 새 거 거기 있고요. 남아있는 요것들은 다 딘색, 이런 잭들은요, 나중에 엔진 할 때 쓰는 잭들이기 때문에 이거 버리시면 안 돼요. 자, 그쵸. 여기 잭에서, 얘는 이제 차에서 충전할 때 쓰는 잭이고요. 다 형님 거니까 어차피. 그쵸. 여기 생긴 거. 그렇죠. 예. 나머지도 마찬가지로 엔진 할 때 쓰시고.
자, 이렇게 꽂습니다. 어디다 꽂냐면요, 이거 꽂을 때도 그 방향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잡아가지고 밑으로 넣은 다음에 이렇게 좀 잘 꽂혀집니다. 이쪽, 이거 해보세요. 잘 꽂았습니다. 그 다음에 적십자, 적색은 십자가 이렇게 꽂고, 이렇게 꽂고. 자, 그러면 이제 메인을 꽂는 거는 문제가 없어요. 그렇지만 옆에 보시면은 보조잭이 있기 때문에 보조를 3셀 꽂습니다. 3셀. 자, 3셀 꽂고요. 다른 데 꽂으면 안 되고 3셀 꽂습니다. 상단 두 번째 칸이 3셀이에요. 꽂았죠? 그 다음에 얘를 메인 잭으로 꽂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충전이 다 준비된 상태고, 자, 이제 버튼을 누르는 것만 남았습니다. 이제 잘 누르셔야 되겠죠? 자, 잘 보시고요. 자, 배터리 타입 선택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배터리 있고요. 여기 배터리 프로그램 중에서 이렇게 누르세요. 리튬 폴리머잖아요. 배터리가 뭐냐면은 리튬 폴리머예요. 리튬 폴리머, 리튬 폴리머, LiPo. 근데 얘를 누르시면은 계속 돌아가요. 아, 얘가 아니라 얘를 두 번, 세 번째 누르시면요, 배터리를 어떤 거 할까요? 계속 누를 수 있어요. 반대쪽이 아니라 이쪽이죠. 이거 누르시면은 배터리 리페냐, 리포냐, 리포 이온이냐, 뭐 엔진, 그 수소냐, 리카드냐 다 있어요. LiPO로 가셔야 됩니다. LiPO. 누르면 LiPO로 가요. LiPO 왔네요. 오케이. 얘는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버튼 누르세요. 4번 버튼 누르시죠. 그러면은 한 번 더 누른 상태, 아무것도 깜빡거리지 않는데 한 번 더 누르시면요, 얘가 깜빡거려요. 그쵸? 깜빡거려요. 1.9랑 깜빡거려요. 얘가 몇 밀리예요? 8800이죠. 이 파워 서플라이 몇 밀리예요? 5A죠. 계속 누르면 얘는 6A이기 때문에 6mm까지 올라갈 거예요. 다시 서클 됩니다. 한 바퀴 돌 거예요. 그래도 얘는 5A 충전하시면 됩니다. 5A. 5A 될 때 손을 딱 놓으면 됩니다. 딴, 딴, 딴. 예, 5A 했어요? 네. 그쵸? 그 다음에 저는 7.3대 10.8에 얘도 옆으로 갑니다. 옆으로 할 때는 엔터부터 누르면 옆으로 갑니다. 2셀 4셀인데 저는 오히려 올리셔야 되고요. 형님 내리셔야 될 거예요. 그렇죠. 네, 잘 하시네요. 자, 리튬 폴리머 배터리에다가 5A power supply니까 5A로 하시고 12.2V 얘가 지금 되어 있는 제품의 파워, 그 제품에 대해서 만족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은 길게 누르는데 어떤 거 길게 누르냐면 맨 마지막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길게 한번 누르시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시면은 충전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충전하냐? 메인 잭 플러스 보조 잭으로 충전하는 겁니다. 그럼 메인 잭 플러스 보조 잭인데 여기서 세 번째 버튼 누르시면요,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자, 380, 384, 384, 382 이렇게 바뀌죠. 389, 382, 387 이게 셀이 있어요. 셀이 이 안에 있는 게 셀이 3셀 있거든요. 이 셀인데 이 셀이 얘가 충전할 때 각 셀마다 몇 셀이 됐다는 걸 보여준 거고요. 한 번 누를 때 한번 눌러보세요. 두 번째 연속 누르면요, 퍼센트가 나와요. 자, 얘는 50%, 55%, 얘는 50%네요. 현재 voltage가 3.84, 얘는 3.87. voltage가 4.2까지 되면은 만충이에요. 4.2. 근데 손님들이 보시면 3.7인데 왜 4.2까지 중간 꺼버리는데 안 그래도 돼요. 왜냐? 이 충전이 똑똑하기 때문에 그냥 믿고 사용하는 거예요. 근데 믿고 사용해도 항상 저는 두 번, 세 번 반복을 하더라도